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세계 최대 테크놀로지 전시회인 CES 이공이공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대한민국 기업을 전 세계에 알리는 엠아이케이 이노베이션 핫스팟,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의 혁신을 주도하는 창원의 창원산업진흥원 서윤정 대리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리님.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창원에서 뵙고 여기서 뵈니까 너무 반가워요.
네, 저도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어, 이번에 씨이에스에 다시 또 참가하셨는데 어떻게 참가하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희가 작년에 이천십구 년 씨이에스를 참석을 했었었는데요.
네, 네, 네. 네.
그때 에덴룩스랑 세이포드 두 개사를 네, 신청을 해서 굉장히 큰 성과가 있었습니다.
아, 예, 알아요. 네. 아, 그랬구나.
그래서 올해도 또 기업의 혁신적인 제품, 아이디어 제품을 저희가 가져와서 또 참가할 수 있도록 지원을 했었었는데 또 운 좋게 또 기업들의 능력으로 네 개사가 어렵게 또 선정이 돼서 저희가 이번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네 개사들이 상당히 좀 반응이 좋았다고 하는데 어땠는지 한번 좀 기업별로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가 일단 한, 네 개사 중에 한 개사씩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네.
어, 먼저 씨티엔에스 같은 경우는 네, 저희가 이번이 첫 해외 박람회 참가세요.
어, 씨티엔에스. 네, 네, 네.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첫 참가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씨이에스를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준비도 많이 해오시고 또 기업 자체가 co-creation, 또 오픈 이노베이션을 바탕으로 해서 시제품부터 또 판매, 또 창업까지 지원을 해주는 회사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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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 대표님께서는 홍보도 잘 하시지만은 여기 참석한 다른 스타트업 기업들과 네트워킹을 좀 중시하고 계세요.
네. 아, 많이 하시구나.
그래서 지금 많이 이제 보시고 많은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또, 또 운 좋게 또 에이빙에서 또 대기업의 이런 아이디어를 같이 협력을 해서 다음에 한번 같이 해보자는 그런 투자도 같이 제의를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렇, 네.
그래서 좀 큰 성과가 첫 참가치고는 네, 성과가 좀 있으셨고, 그리고 또 다음으로 굿라이프를 소개해드리자면, 네, 굿라이프는 지금 뭐 화재나 또 아니면 합선, 감전 이런 걸 예방하는 그런 안전 콘센트를 가지고 나오셨어요.
<laughs> 네. 아, 굿라이프. 네, 네. 아, 네. 콘센트. 아, 네, 네.
그런데 이제 여기 와서 홍보 제품도 하면서 이제 부스에 계시는데 지금 아마존의 담당자가 오셨어요.
네.
제품이 아직 출시가 안 된 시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출시가 되면 저희랑 같이 협업을 하자는 제안을 또 받으셔서, 네, 그거 말고도 어, 나머지 이제 홍보를 열심히 하셔서 향후 해외 마케팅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네, 네. 꼭. 아, 아마존 통해서. 아, 네, 네, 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모던텍 같은 경우는 네, 모던텍에서 여섯 분이 오셨어요.
모던텍. 어, 엄청난 기업. 네.
이번에 굉장히 네, 열정을 가지고 많이 오셔서 그 지금 부스에 엄청 핫하거든요, 제일.
아, 그렇게 많이 왔어요? 아, 예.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무인 충전 시스템 로봇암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어, 제품 자체가 일단 핫한 데다가 또 네, 맞습니다.
네. 세계 최초라고 들었어요.
세계 최초고 이게 비밀이라서 아직 오픈할 수는 없지만 네, 큰 충전 플랫폼 운영 회사와 이제 기술 합작 그리고 또 투자 이런 걸 제안을 받으셔가지고 네, 좀 성과가 좀 있었고요.
맞죠? 네. 아, 그래요? 아, 비밀이랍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저희 제이투씨 같은 경우는 어저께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제이투씨. 아, 네, 네.
네, 여기 같이 있는 스마트 미믹이라는 회사, 그 미국에서 아주 유명한 아이오티 전문 회사고요.
네.
그 회사랑 이제 같이 공동 개발을 하자는 그런 업무 협약이랑 그리고 한국에서 물건을 팔 수 있는 판권을 같이 이야기하는 그런 기술적인 엠오유를 체결을 했거든요.
아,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스마트 미믹 가사에 한번 가서 물어보니까 이 제이투씨의 홍채 인식기 그 제품이 자기들 제품에 꼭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필요하다.
없으면 안 된다고 하실 정도로.
아, 아.
그래서 공동 개발을 같이 꼭 해줬으면 했다고 하셔서 저는 이제 지원하는 기업으로서는 이런 든든한 아이디어 제품들이 참가를 해서 너무나 만족스럽고 또 더욱더 이 끝나고도 저희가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많이 서포트를 해드리고 싶고 네, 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네 개 기업이, 어, 투자 이슈, 그 다음에 아마존 같은 큰 플랫폼 회사, 그 다음에 다른 회사 같이 코옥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창출, 거기다 이제 어떤 플랫폼 갖고 있는 회사가 또 같이 협업하는 거, 어, 네 가지를 다 가져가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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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제가 축하받는 건 아니고요. 저희 기업들이 다 더욱더 이제 갔다 와서 저희가 또 더 많이 노력을 서포트를 해야 될 문제죠.
네. 네, 네. 아, 네.
네네네.
아, 그럼 작년에 의해서 올해 이 연타, 예, 홈런을 치셨는데 앞으로 씨이에스라는 전시회를 창원산업진흥원에서 어떻게, 어, 발전시켜 나갈 건지 계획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일단 저희가 올해는 네 개사밖에 지원을 못했었는데, 이제 막상 이제 저도 이제 처음 참가하고 해보니까 좀 미흡한 점이나 부족한 점들이 조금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보완을 하고, 또 저희, 저희 창원산업진흥원에서 창업 일자리 지원팀에서는 그 여섯 개의 보육센터도 그리고 뭐 창업지원센터라든지 특히 이제 예비 스타트업부터 이제 accelerating이 필요한 기업까지 저희가 다 지원을 해드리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센터에서 입주한 기업들이나 저희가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제품을 있는 기업들이라면 누구나 또 여기 씨이에스 한 번 더 꼭 할 수 있도록 저희 지원을 할 거고, 또 그런 기업을 발굴하는 게 저희의 몫이기 때문에 네, 최대한 내년에는 더 많은 기업이 이런 좋은 씨이에스에 꼭 참석해서 많은 성과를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그쵸. 네.
네, 이제 이번에 참가한 기업들이 또 창원에 돌아가서 그 이슈들을 창원에 있는 많은 기업들에게 또 아마 공유를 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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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더욱더 뭔가 좀 발전적으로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네네.
앞으로 많은 기대를 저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네, 알겠습니다.
네, 정말 어, 좋은 이슈 많이 가져가셔서 저도 좀 네, 기분이 좋은데 일단 앞으로도 큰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